여러분 안녕하세요. 맛있는 일본어 독학 첫걸음의 양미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드디어 본격적으로 일본어의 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말에서도 먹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자, 말할 때는 먹을래? 먹었어? 안 먹어. 이렇게 여러 가지로 모양을 바꾸어서 사용하잖아요. 일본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동사의 모양을 조금씩 바꾸어서 사용하는데요. 문법에서는 동사의 활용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사의 활용 가운데 가장 기본적인 활용, 뭐뭐 합니다에 해당되는 마스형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여행을 해볼 관광지는 바로 후쿠오카의 덴진이라는 곳입니다. 자, 그럼 함께 시작을 해볼 텐데요. 먼저 이번 시간에 핵심 문장부터 구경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문장은 조금 기다리겠어요? 라는 문장입니다. 조금 기다리겠어요? 이 표현도 동사의 마스형을 배워서 할 수가 있는 표현인데요. 잠시 후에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두 번째는 차를 마시겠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마시겠어요? 이런 표현도 동사의 마스형을 사용해서 얼마든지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본격적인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이번 시간에 처음 나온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기다리다 라는 동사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잘 눈을 크게 뜨고 한번 보세요. 동사 기본형은요, 마츠, 마츠라고 읽습니다. 자, 마츠 하면 기다리다 라는 동사의 기본형이고요. 기다립니다, 기다리겠어요. 이런 표현은 바로 마치마스라고 읽어요. 마치마스. 자, 여기 보시면 요렇게 마스 요렇게 되어 있죠? 자, 요런 부분 배우실 거예요. 자, 마치마스 하게 되면 기다립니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마시는 차, 차는 일본어로 오차, 오차라고 발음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자, 마시다 라는 동사는요, 요렇게 쓰고요. 읽을 때 노무, 노무 라고 읽습니다. 자, 마시다는 노무가 기본형이에요. 자, 그 다음에 공항버스, 우리 자주 이용하죠. 공항버스는 쿠코바스, 쿠코바스라고 읽습니다. 자, 사실 이 단어는 두 개의 단어가 하나로 합쳐진 거죠. 자, 공항이라는 표현은 쿠고라고 읽어요. 쿠고. 자, 쿠우, 코우 이렇게 쓰지만 발음할 때는 장음으로 길게 쿠고, 쿠코라고 발음하고요. 자, 그 다음에 버스라고 하는 표현은 이렇게 가타카나로 표기합니다. 일본에 가시면 공항에서 바로 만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공항버스 하게 되면 쿠코바스 이렇게 연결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 비행기라고 하는 단어는요, 일본어로 히코키, 히코키라고 읽습니다. 자, 상식으로 한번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배울 핵심 표현 첫 번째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조금 기다리시겠어요? 라는 이런 표현인데요. 일본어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조금이라는 말은 여기 ちょっと라고 하는 말 표현이에요. ちょっと, 조금. 그 다음에 기다리겠어요? 待ちますか?待ちますか? 연결해서 ちょっと待ちますか?ちょっと待ちますか? 하면 조금 기다리겠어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런데 기다리겠어요? 라는 말이 지금 보이시는 요 待ちますか가 되겠는데요. 그런데 동사의 기본형은 기다리다가 되면 待つ, 待つ라고 읽는 동사가 바로 그 기본형이죠. 자, 그러면 우리 동사에 대해서 한번 본격적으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일본어의 동사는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동사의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 어떤 규칙을 따르느냐에 따라서 그냥 편의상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눈 건데요. 자, 이름이 1그룹, 2그룹, 3그룹 동사라고 붙였습니다. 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지금부터 구경해 볼게요. 자, 먼저 1그룹 동사 잘 들으세요. 1그룹 동사는요, 어떤 동사들이 있을까요? 우리 방금 배웠던 待つ, 기다리다, 이런 동사가 바로 여기에 속합니다. 어떤 특징이 있느냐 하면은 맨 마지막 기본형 마지막 음절이 る로 끝나지 않는 모든 동사가 여기 속해요. 자, 어떤 동사? 기다리다 기본형은 待つ죠. 待つ. 마지막 음절 つ로 끝났어요. る로 안 끝났죠? 이런 동사 1그룹 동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시다라는 동사는 飲む라고 읽는데 마지막 음절 기본형이 む로 끝났어요. 자, る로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무조건 1그룹 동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가다라는 동사 배워볼게요. 行く, 行く가 기본형이에요. く로 끝났죠? 자, 이런 동사는 1그룹 동사입니다. 자, 이렇게 동사 기본형의 마지막 음절이 る로 끝나지 않은 모든 동사들은 1그룹 동사예요. 자, 그런데 る로 끝나는 동사도 1그룹에 해당되는 동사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럴 경우 る로 끝나는 동사는 앞에 모음이 아, 우, 오 음인 동사들이에요. 자, 여기 보실게요.
앉다라는 동사 한번 배워볼게요. 이렇게 자리에 앉다, 의자에, 책상에 앉다, 의자에 앉다 이런 앉다라는 동사는 기본형이 座る, 座る가 기본형인데요. 잘 보세요. 마지막 음절이 る로 끝나고 있죠? 자, 그런데 그 바로 하나 앞에 있는 음을 보세요. 아단 음인 와예요. 그래서 座る 이런 동사는 る로 끝나지만 1그룹 동사입니다. 자, 조금만 더 소개해 드릴게요. 자, 만들다라는 동사는 기본형이 作る, 作る가 기본형인데요. る로 끝났지만 그 앞에 음이 우, 우단, 우단 음인 동사, 이런 作る 같은 동사는 1그룹 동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진을 찍다라고 할 때 동사 기본형이 撮る인데요. 자, る로 끝났지만 그 앞에가 오음인 동사, 이런 동사들 1그룹 동사에 해당되는 이런 동사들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설명 한번 듣고 모든 동사 다 기억하고 외우기 어려우니까 아, 저렇게 이렇게 그룹으로 나누는구나, 이런 동사들이 있구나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1그룹 동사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동사의 기본형이 마지막 음이 る로 끝나지 않는 모든 동사들은 1그룹 동사. る로 끝난다 하더라도 그 앞에 오는 음을 봤을 때 아, 우, 그 다음에 오 음인 동사들은 1그룹 동사에 해당돼요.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2그룹 동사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2그룹 동사라는 동사들은 동사 기본형의 마지막 음절이 무조건 る로 끝나는 동사들을 말해요. 그 다음에 그 앞에, 바로 る 앞에 있는 모음이 이나 에 음인 동사들은 2그룹 동사입니다. 자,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 보실게요. 보다라는 동사는 기본형이 見る, 見る예요. 見る 하면 보다인데요. 자, 보세요. る로 끝났죠? 그리고 그 앞에 음이 이단 음인 見예요. 그래서 見る 하면은 이런 동사는 2그룹 동사입니다. 자, 하나 더 볼게요. 이번에는 먹다라는 표현이에요. 食べる, 食べる가 기본형인데요. 자, る로 끝나고 그 앞에 음이 에단 음이에요. 그래서 食べる 같은 동사, 먹다라는 동사는 2그룹 동사에 속하죠. 자, 그런데요. 어떤 곳이든 어떤 일이든 예외 없는 것은 없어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帰る, 돌아가다, 돌아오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동사가 있어요. 帰る. 자, 모양 한번 볼게요. る로 끝나고 그 앞이 에 음인 2그룹 동사처럼 생겼어요. 꼭 2그룹처럼 생겼지만 이 帰る 동사만은 짠! 1그룹으로 돌아갈게요. <laughs> 자, 이렇게 기억하세요. 帰る 동사, 돌아가다라는 뜻을 가진 帰る 동사는 2그룹에 있지 않고 1그룹으로 돌아갔어요. 1그룹 동사입니다. 자, 요거는 모양은 2그룹 모양처럼 생겼지만 예외적으로 1그룹 활용을 한다 해서 예외 동사라고 하죠. 자, 그 다음 또 이런 것들이 또 있어요. 들어가다, 들어오다라는 入る라는 동사인데요. 자, 마찬가지 る로 끝나고 그 앞이 이 음이지만 요 入る 동사도 1그룹 활용을 하는 1그룹 동사예요. 자, 이렇게 들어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마지막 3그룹 동사 볼게요. 3그룹은 동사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뭐냐 하면 바로 する와 来る 이렇게 두 개의 동사뿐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3그룹 동사는 그냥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일본어의 1, 2, 3그룹 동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셨어요. 자, 계속해서 두 번째 핵심 표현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차를 마시겠어요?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우리가 마시는 차는 일본어로 그렇죠. お茶, お茶라고 하죠. 차를에 해당되는 조사가 바로 이 を예요. 그래서 차를 하게 되면 お茶を, 그 다음에 마시겠어요? 飲みますか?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飲みますか? 마시겠어요? 라는 뜻인데요. 자, 동사의 기본형은 飲む가 그 기본형이죠. 마시다 라고 하는 동사 기본형은 飲む예요. 자, 이 모양 보시면 마지막 음절이 무, 루가 아닌 무로 끝났죠. 이런 동사들은 1그룹 동사에 해당돼요. 자, 그런데 마시겠어요? 마시겠어요가 되면 이렇게 飲みますか의 모양이 됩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바뀌는지 지금부터 규칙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그룹 동사의 ます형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요런 동사 아까 나왔죠? 마시다 라고 하는 동사의 기본형은 바로 이 飲む인데요. ます에 연결할 때 마십니다. 요렇게 ます에 연결할 때 법칙은 잘 보세요. 자, 기본형 마지막 음절을 2단음으로 바꾸고 ます를 연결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飲む의 무를 2단음인 미로 바꾸고 ます 연결해서 飲みます 하면 마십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이거는 그야말로 그냥 정중하게 마시다의 정중형 마십니다도 되고요. 마시겠어요 라는 자기의 의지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을 할 때도 이 ます형을 사용을 하죠. 자, 그 다음 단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기다리다라는 동사예요. 기본형은 待つ, 待つ인데요. 마찬가지 ます형 만들 때는 이 마지막 음절을 2단음인 ち로 바꾸고 ます를 연결해요. 그래서 待ちます가 된 거죠. 待ちます 하면 기다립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라는 뜻이 돼요. 다음 동사 가볼게요. 가다라는 동사의 기본형은 바로 行く인데요. 行く의 く를 2단음인 き로 바꾸고 ます를 연결하죠. 그래서 行きます, 行きます가 되는 거예요.
갑니다 라는 뜻이죠. 자, 이번에는 타다라는 동사도 1그룹에 속해요. 루로 끝나지만 이럴 경우에 마지막 음절을 2단음인 리로 바꾸고 ます를 연결해서 乗ります가 되는 거죠. 乗ります, 탑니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1그룹 동사의 ます형 만드는 규칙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기본형의 마지막 음절을 2단음으로 바꾸고 ます를 연결해서 뭐뭐 합니다 라고 하는 의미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예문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예문 볼 텐데요. 공항버스를 기다려요. 한번 해볼게요. 자, 공항버스는 그렇죠. 空港バス가 되겠죠. 空港バス. 그래서 공항버스를 空港バスを 기다립니다. 기다리겠어요. 라는 의미로 말할 때 待ちます가 되는 거예요. 待ちます. 그렇죠? 자, 그 다음 하나만 더 볼게요. 오후에는 가지 않아요. 오후에는 가지 않아요 해볼게요. 먼저 오후라는 말이 午後라고 읽어요. 午後. 여기가 午後, 오후라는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가지 않아요 하게 되면 이 ます 대신에 ません을 연결하면 부정이 되는 거예요. ません. 그래서 行きません이 되는 거죠. 자, 원래 동사 기본형은 行く예요. 근데 갑니다 만들어서 ます를 붙여볼까요? く를 2단음인 き로 바꾸고 ます 연결하면 行きます가 되는 거죠. 갑니다 라는 말인데 ます 대신 ません을 써서 行きません 하면 가지 않아요, 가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부정의 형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동사 1그룹의 ます형 만드는 방법을 모두 살펴보셨어요. 자, 그럼 계속해서 깔끔한 마무리 가보도록 할게요. 조금 기다리겠어요? 라는 문장이 있었어요. 조금이라는 말은 ちょっと, 그 다음에 기다리다 기본형 생각나세요? 기본형은 그렇죠. 待つ였어요. 자, 그래서 ちょっと待ちますか 하면은 조금 기다리겠어요? 라는 표현이 있었죠. 자, 이렇게 1그룹 동사의 ます형 만드는 방법을 우리 살펴보셨어요. 자, 그 다음 차를 마시겠어요? 자, 마시다의 기본형은 飲む였어요. 飲む. 그런데 お茶を飲みますか? 차를 마시겠어요? 라고 하는 이런 표현도 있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동사를 처음으로 배우셨는데요. 조금 어려우셨죠? 자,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여러 번 반복하면 얼마든지 내 것처럼 술술 이야기하실 수 있는 날이 곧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자, 다음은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여행지로 떠나볼게요. 자, 이번 시간부터는 규슈를 한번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규슈의 후쿠오카에 있는 아주 대표적인 도시이지요. 덴진이라는 곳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자, 후쿠오카라고 하는 곳은 우리나라에서 비행기를 타고 가면 뭐 1시간 조금 더 걸릴까요? 1시간 15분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정말 비행기가 뜨자마자 차 한 잔 마시고 물 한 잔 마시고 내리는 그런 느낌의 아주 가까운 이미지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텐진이라고 하는 번화가는 후쿠오카 공항에서부터 가도 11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가까운 곳에 위치한 번화가입니다. 그래서 더 인기가 있는데요. 자, 이 텐진이라고 하는 곳에 가시면 정말 아주 그 해질녘에 저녁 때 가시면 포장마차들이 아주 정말 장사진을 이루고 있습니다. 줄지어서 늘어져 있는 후쿠오카 텐진의 포장마차 거리를 방문해 보시는 것도 후쿠오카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명물을 보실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에는 이 텐진도 한번 방문해 보시면 어떠실까요? 자, 이번 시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사요나라.